5월 25일 넷째 주 일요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을 찬탄하고 삼보에 귀한 다음 경전을 모아 읽겠습니다. 나모 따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부땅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 쌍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쌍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쌍강 사라낭 가차미. 붓다예경 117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수행의 품 바와나 바따. 매기하여 마음에 의한 해탈이 성숙하지 않았다면 다섯 가지 원리가 성숙에 도움이 된다. 다섯 가지 법칙은 무엇인가? 매기하여 여기에서 수행자가 어질고 착한 벗, 어질고 착한 친구, 어질고 착한 동료와 사귀는 것이니 매기하여 마음에 의한 해탈이 성숙하지 않았다면 이것이 곧 첫 번째 법칙이 되어 성숙에 도움이 되느니라. 매기하여 여기에서 수행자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계율을 받아 잘 알고 지키며 알맞은 행동과 품위를 갖추고 아주 작은 잘못이라도 두려움을 가져야 하며 계를 받아 배우고 지켜야 한다. 매기하여 마음에 의한 해탈이 성숙하지 않았다면 이것이 곧 두 번째 법칙이 되어 성숙에 도움이 되느니라. 매기하여 여기에 수행자가 있음에 버리고 없애는 생활을 하며 마음을 여는 데 도움이 되고 오직 싫어서 떠나고 사라지고 소멸하고 적멸하여 곧바로 알고 올바르게 깨닫고 닙바나에 도움이 되는 말을 해야 한다. 예를 들자면 욕심이 적음에 관한 이야기, 만족에 관한 이야기, 멀리 여임에 관한 이야기, 삿된 가르침을 멀리하는 이야기, 마음 집중에 관한 이야기, 지혜에 관한 이야기, 해탈에 관한 이야기, 해탈에 대한 지혜와 꿰뚫음의 이야기가 있다. 그 사람은 이러한 이야기를 원하는 대로 들을 수 있고 어렵지 않게 가지며 힘들지 않게 얻을 수 있다. 매기하여 마음에 의한 해탈이 성숙하지 않았다면 이것이 곧 세 번째 법칙이 되어 성숙에 도움이 되느니라. 매기하여 여기에서 수행자는 용맹하게 정진하니 나쁘고 바르지 않은 법들, 착하고 올바른 법들을 취하기 위하여 흔들리지 않도록 굳세게 정진하여 그 멍에를 내려놓지 않아야 한다. 매기하여 마음의 한 해탈이 성숙하였다면 이것이 곧 네 번째 법칙이 되어 성숙에 도움이 되느니라. 매기하여 여기서 수행자가 지혜로 올바르게 괴로움이 완전하게 사라지는 것으로 이끄는 생겨남과 사라짐에 대한 고귀한 꿰뚫음의 지혜를 갖춰야 한다. 매기하여 마음에 관한 해탈이 성숙하지 않았다면 이것이 곧 다섯 번째 법칙이 되어 성숙에 도움이 되느니라. 그런데 매기하여 수행자는 이러한 다섯 가지 법칙을 확립하고 네 가지 수행을 더하여 닦아야 한다. 그것은 탐욕을 없애기 위하여 부정관을 닦아야 하고, 화냄을 없애기 위하여 자애관을 닦아야 하고, 망상을 없애기 위하여 호흡관을 닦아야 하고, 나라고 하는 자만심을 없애기 위하여 무상관을 닦아야 한다. 매기하여 무상에 관한 것을 알아서 깨달음이 이루어지면 무아에 관한 것을 알아서 깨닫게 되고, 무아에 관한 것을 알아서 깨달음이 이루어지면 내가 있다는 자만이 없어지며 지금 여기에서 닙바나를
이루게 된다.
자비경 까란야 메따 숫다. 누구나 착한 일을 명숙하게 실천하고 평화로운 경지에 이르고자 한다면 반드시 이 경을 수지 독송하라. 누구나 매사에 올바르게 순종적이고 사납지 않으며 겸손해야 한다. 누구나 모든 수행에 만족함을 알며 많은 책임은 부담 없이 받아들이며 생활은 검소하고 감각기관을 잘 다스려 행동은 사려 깊고 부끄러운 줄 알며 매사에 욕심내지 않고 가족들에게 애착이 없어야 한다.
누구나 작은 허물이라도 범하지 않으므로 어진의 비난을 받지 않으며 중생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하고 중생들이 행복한 마음을 갖도록 기원하라. 어떤 생명이든 예외 없이 그것들이 약하거나 강하거나 길거나 짧거나 크거나 작거나 중간이거나 섬세하거나 거칠거나 보이거나 혹은 보이지 않거나 가까이 살거나 멀리 살거나 이미 태어났거나 태어날 것에도 중생들이 행복한 마음 갖기를 기원하라. 누구라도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고 어디서나 다른 생명을 업신여기지 않으며 화를 내지도 않고 원한을 품지도 않으며 다른 생명에게 고통이 있기를 바라지도 않으니 마치 홀어미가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자신의 외아들을 보호하듯이 이같이 중생들에게도 자신의 한량 없는 마음을 개발하여서 자비심을 이 세상 중생들에게 널리 베풀어 갈지어다. 위로는 하늘과 아래는 땅속 걸림없이 증오나 원한을 없게 하라. 서 있거나 걷거나 앉아 있거나 누웠거나 혹은 언제라도 깨있을 때에는 항상 마음 집중을 개발하여서 마음이 청정함에 머물러야 하나니 계를 지킴과 자신을 관찰하는 지혜가 없어도 감각적 쾌락의 욕망을 다스린다는 삿된 견해에 떨어지지 않을 때에 다시는 윤회의 태 안에 들어가지 않으리라. 위대한 승리 축복게송 마하자야 망갈라 가타. 생명 가진 존재들의 이익을 위하여 대자비를 지닌 붓다께서는 모든 것을 이루시고 위없는 깨달음을 성취하셨습니다. 이러한 진리를 고백함으로 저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보리수 아래에서 승리를 거두어 샤카족에게 기쁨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진리를 고백함으로 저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붓다법에 귀하오니 하늘 사람과 땅에 사는 사람 가운데 가장 높으시며 으뜸가는 약초신 붓다의 힘있는 공덕으로 저의 모든 재앙이 소멸하고 모든 괴로움이 사라질지어다. 담마법에 귀하오니 타오르는 고통을 식혀주는 으뜸가는 약초신 담마의 공덕으로 저의 모든 재앙이 소멸하고 모든 괴로움이 사라질지어다. 쌍가법에 귀하오니 타오르는 고통을 식혀주는 으뜸가는 약초신 쌍가의 공덕으로 저의 모든 재앙이 소멸하고 모든 괴로움이 사라질지어다. 세상에는 많고 많은 보배가 있지만 붓다에 견줄 만한 보배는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에게 이러한 진리로 행복이 있을지어다.
세상에는 많고 많은 보배가 있지만 담마에 견줄 만한 보배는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에게 이러한 진리로 행복이 있을지어다. 세상에는 많고 많은 보배가 있지만 쌍가에 견줄 만한 보배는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에게 이러한 진리로 행복이 있을지어다. 저에게는 다른 의지처가 없습니다. 붓다는 오직 저의 위없는 의지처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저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저에게는 다른 의지처가 없습니다. 담마는 오직 저의 위없는 의지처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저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저에게는 다른 의지처가 없습니다. 쌍가는 오직 저의 위없는 의지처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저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모든 재앙이 소멸하고 모든 질병이 사라지며 모든 장애가 사라져 저에게 행복한 삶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행운이 함께하고 모든 하늘 사람이 지키며 붓다의 덮는 보살핌으로 저에게 언제나 탈 없이 무사하여지이다. 모든 행운이 함께하고 모든 하늘 사람이 지켜주며 담마의 덮는 보살핌으로 저에게 언제나 탈 없이 무사하여지이다. 모든 행운이 함께하고 모든 하늘 사람이 지켜주며 쌍가의 덮는 보살핌으로 저에게 언제나 탈 없이 무사하여지이다. 별들과 야차와 귀신들과 악령들의 장애로부터 위대한 스님의 축복 게송의 힘으로 저에게 모든 재앙이 사라질지어다. 제때에 비가 내리고 수확은 풍성해지며 세상은 평화롭고 지도자는 정의롭기를 바랍니다. 붓다의 힘과 연기법을 깨달은 성자님들의 힘으로 성찬 성자님들의 힘으로 언제나 저를 보호하고 보살펴 주소서. 숨겨진 보물의 경 니디깐다 숫다. 어떤 사람이 물가의 깊은 구덩이에 보물을 숨겨두면서 언젠가 필요하거나 할 일이 생기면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였다. 세상에서 보물을 숨기는 것은 그것이 왕에게 빼앗기지 않고 도둑을 맞을까 걱정하지 않고 훗날 귀신이나 굶주림이나 사고로부터 자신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이다. 그러나 물가의 깊은 구덩이에 보물을 감추었다면 어떤 경우에도 그에게 도움이 되지 못한다. 숨겨진 보물은 물에 떠내려갈 수도 있고 보물이 잘못되거나 용들이 멀리 옮기도 하고 야차들이 빼앗겨 버리기도 한다. 또는 마음에 들지 않는 상속자가 몰래 훔칠 수도 있으며 공덕이 다 할 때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다. 보시와 계를 지킴과 자신을 다스림과 인내를 잘 간직한다면 여자이나 남자이나 그 보물은 잘 보존될 것이다. 그리고 절이나 스님이나 고귀한 사람이나 손님이나 아버지와 어머니와 나이든 형제에도 그와 같으니 보물을 잘 그들은 않게 함께 가니 버리고 떠나더라도 그것은 가지고 가는 것이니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없고 도둑도 훔쳐갈 수 없는 보물이 있으니 현명한 사람이라면 이러한 보물이 함께하는 공덕을 지어야 한다. 신들과 인간들이 원하는 모든 것과 감각적 욕망을 채워주는 모든 보물은 그것이 무엇이든 오직 이 공덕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아름다운 얼굴, 좋은 목소리, 훌륭한 자태, 멋있는 모습, 통치자의 지위와 대신들의 지위도 모두 이 공덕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지방의 장관이 되거나 제국을 통치하거나 그리고 전륜왕의 특별한 행복이든 하늘나라 천신들의 왕국도 모두 이 공덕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하늘나라에도 기쁨이 되는 인간들의 성취와 니바나의 성취는 모두 이 공덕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좋은 도반을 만나고 진실로 이치에 맞는 생각을 나누고 맑은 지혜와 해탈의 힘을 얻는 것도 모두 이 공덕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능숙한 알아차림의 깨달음이든 어떠한 초월의 지혜이든 홀로 연기법을 깨달은 성자이거든 붓다가 계시던 땅이든 모두 이 공덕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이것이 크게 유익한 것이기에 이러한 공덕을 성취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이렇게 공덕 쌓는 것을 칭찬해야 한다. 천한 사람 행위의 게송 와깔라 깜마 가타. 화를 내고 원한을 품으며 악독하고 질투하며 생각이 잘못되어 속이길 잘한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한 번 생기거나 두 번 생겨난 것이거나 이 세상에 있는 생명을 해치고 살아있는 생명에 자비심 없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마을뿐만 아니라 도시를 파괴하거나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마을에 있거나 숲에 있거나 남의 것을 나의 것이라 하고 주지 않는 것을 빼앗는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사실은 빚을 져놓고 돌려달라고 독촉을 받아도 갚을 빚이 없다라고 발뺌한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얼마 안 되는 물건을 탐내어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을 죽이고 그 물건을 빼앗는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증인으로 나아갔을 때 자신이나 다른 사람 때문에 또는 재물 때문에 거짓 증언을 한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폭력을 쓰거나 또는 잘못된 사랑에 빠져 친척이나 친구의 아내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자기는 재물이 풍족하면서도 나이 들고 늙은 어머니와 아버지를 모시지 않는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형제나 자매 또는 아내의 부모를 때리거나 욕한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유익한 충고를 고하는데도 불리하게 가르쳐 주거나 분명하지 않게 가르쳐 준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나쁜 말을 하고도 자기가 한 일을 남이 모르길 바라며 그 일을 숨긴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융성한 대접을 받으면서 자신은 손님을 접대할 줄 모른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성직자와 수행자 또는 다른 걸식하는 이들을 거짓말로 속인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식사 때가 되었는데도 성직자나 수행자에게 욕을 하며 먹을 것을 주지 않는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어리석음에 사로잡혀 사소한 물건에 욕심을 내어 세상의 진실 아닌 것을 말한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자신을 칭찬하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스스로 교만에 빠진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자신을 칭찬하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스스로 교만에 빠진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남에게 화를 내고 자기만 알며 악의적이고 인색하며 거짓을 일삼고 부끄러움과 창피함을 모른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고귀한 깨달음을 성취한 사람을 비방하거나 출가와 재가 제자를 헐뜯는다면 그를 천한 사람으로 알아야 한다. 깨달음을 성취하지 사람이 깨달았다고 주장한다면 하늘 사람을 포함하여 세상의 도둑이니 그야말로 가장 천한 사람이라고 한다. 날 때부터 천한 사람인 것이 아니고 태어나면서부터 고귀한 사람도 아니다. 행위에 따라서 천한 사람이 되고 행위에 따라 고귀한 사람이 되기도 하는 것이다. 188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비하신 붓다시여, 붓다께서는 참다 깨끗한 진리 세계로부터 크나큰 자비심을 일으켜 온 세상을 감싸십니다. 오늘 이 도량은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맑고 깨끗한 도량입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갖가지 공양물을 올립니다. 마음을 다하여 청합니다. 대자대비를 근본으로 삼으니 식량이 되어 중생들을 구하고 병든 사람에겐 어진 의사가 되어 주시며 길 잃은 사람에겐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중생들을 평등하고 행복하는 붓다시여 공양을 받아 주옵소서. 공양을 받아 주옵소서. 공양을 받아 주옵소서. 붓다께서 중생들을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원력은 넓고도 커서 다함이 없고 깨달음의 경지는 넓고 넓어 헤아리지 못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귀하고 예배합니다. 향기로운 공양물을 마련하여 올리오니 모든 공덕이 원만히 이루어지길 바라옵니다. 원하오니 붓다께서는 저희 공양을 받아주소서. 향 공양을 올립니다. 온갖 번뇌와 거친 마음을 쉬게 하는 향을 가장 높은 자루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꽃 공양을 올립니다. 갖가지 색깔과 향기가 아름다운 꽃을 가장 높은 자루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차 공양을 올립니다. 향기롭고 시원하며 맑고 달콤한 차를 가장 높은 자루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음식 공양을 올립니다. 늙은 어미가 어린 자식을 위해 상을 차리듯 가장 높은 자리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과일을 공양합니다. 신심과 지혜를 모아 가장 높은 자리신 붓다께 공양합니다. 다시 붓다 공양을 찬탄합시다. 원하오니 향기로운 이 공양을 온 법계에 두하여 다 없는 붓다께서 거두어 주소서. 신심으로 올린 공양 착한 업을 늘게 하며 바른 법에 오래도록 머물러 삼본에 갚게 하소서. 하늘 위나 하늘 아래 붓다 뜻인 분 없고 시방세계를 다 보아도 견줄 수 없습니다. 세상에 붓다 같은 분 없사오니 제가 일심으로 귀하고 예배하나이다. 붓다께 공양 공덕 으뜸가는 복입니다. 더 없이 높고 큰 생명 있는 존재들에게 나눠줍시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안락하고 행복하며 괴로움과 재난에서 벗어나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하고자 하는 일이 뜻과 같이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약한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 근심과 슬픔에서 벗어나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진정한 행복과 마음의 평온을 즐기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분노와 기만, 남을 해치는 마음에서 벗어나 남에게 해를 주고 죽이려는 일에는 티끌만큼도 마음을 기울이지 않길 기원합니다. 모두 순수한 마음을 지니고 자유와 선행의 마음 기울이길 기원합니다. 모두 남을 속이는 일과 야비한 마음씀을 삼가길 기원합니다. 남을 헐뜯는 말, 거친 말, 위협하는 말, 화나게 하는 말, 빈말씀을 하는 것을 삼가길 기원합니다. 모두 진실하고 유익하고 의미 있고 사랑스러우며 자유로움을 표현하는 듣기 좋은 말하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다른 이의 재산을 훔치는 일, 남의 행복을 파괴하는 일, 잘못된 생각을 신을 삼가길 기원합니다. 잘못된 생각, 탐욕, 극련에서 벗어나 평화롭길 기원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이 풍요로우면서도 남에게 베푸는 일에 솔선하고 제일과 계율을 잘 지키며 자신의 행위를 올바르게 다스리길 기원합니다. 모두 마음 집중과 지혜를 닦아 마음이 평화롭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며 행복하길 기원합니다. 모든 기원이 성취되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든 번뇌로부터 떠나시고 존귀하신 분 공양을 받을 만한 분 완전한 깨달음을 스스로 이루신 붓다시여, 저희에게는 다른 의지처가 없습니다. 삼보는 오직 저희의 의지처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고백함으로 오늘 일요법회에 동참하여 공양 올리는 기원정사 불자들에게 승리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윤회의 흐름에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은 크고 작은 모든 허물을 참회합니다. 오늘 지은 선의 공덕을 생명 있는 존재들에게 널리 회향하오니 두루원만하기를 발원합니다. 5월 25일 4주차 일요법회 점심 대중공양을 올리는 무상과 불자가족, 도명화 불자가족, 청정화 불자가족 모두는 동서남북 어디를 가더라도 악한 인연 만나지 않고 선한 인연을 만나며 마음속에 원하는 모든 일들이 뜻과 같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인연 있는 모든 이들과 생명 있는 존재들이 몸과 마음이 벗어나 평안하고 안락하며 행복하길 기원합니다. 진실하게 수행하여 깨달음을 이루며 붓다의 가르침이 끊임없이 이어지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든 선업공덕을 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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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지소서. 사두 사두 사두. 모든 선업공덕을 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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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지소서. 사두 사두 사두. 모든 선업공덕을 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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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지소서. 사두 사두 사두. 위대한 스승 붓다께서 가르친 수행을 스스로 실천하여서 깨달음의 행복을 성취하도록 합니다. 편히 앉아주십시오.